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다육이를 심어 놓고 어, 한 두 달이 지났을까요? 어, 그때부터 계속 어, 펴지지 않고 쭈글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물을 또 줄 때는 살짝 폈다가 다시 또 계속 하엽이 지고 어, 안쪽으로 많이 오므러들여서 뽑아 봤는데요. 어, 뿌리가 그렇게 상태가 나쁘지는 않았는데 물을 많이 흡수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원래 뿌리가 있었는데 또 고사된 뿌리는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여기에 물꽂이를 해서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요. 어, 이렇게 목대 부분에서 새 뿌리가 많이 나온 걸 볼 수 있죠. 어, 아래쪽 뿌리가 고사가 되면 이렇게 목대 부분에서 다시 새 뿌리가 나와서 잘 자라주는데요. 어, 이렇게 그대로 화분 속에 놔뒀더니 뿌리가 쉽게 나오지 않고 해서 물꽂이로 해서 이렇게 해놨더니 일주일 만에 이렇게 뿌리가 왕성하게 자라서 물을 흡수를 하니까 한번 보세요. 잎장을 보시면 활짝 펴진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안쪽에처럼 오므려 들여서 시들거리고 하엽이 계속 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잎장을 활짝 폈습니다. 어, 뿌리가 이렇게 자랐고 또 물을 흡수를 잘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잎장이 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펼쳐졌죠. 이럴 때 화분에다 옮겨 심어주고 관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분갈이 해놓고 두 달 이상 어, 뒀는데도 또 물을 주고 해도 잎장이 펴지지 않고 계속 하엽이 진다면 한번 뽑아서 뿌리 상태 보시고 물꽂이로 저처럼 이렇게 해 놓으면 한 일주일만 있으면 이 새로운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화분에 옮겨서 심어주고 물 관리를 그대로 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뿌리가 이렇게 잘 안 나올 때는 이렇게 물꽂이로 해서 뿌리를 거의 낸 다음 화분에다 심어주고 있습니다. 저 역시 분갈이 해놓고 어, 다육이들이 다 잘 자라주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시들거리고 계속 하엽이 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빨리 판단을 해서 어, 이렇게 물꽂이로 해주면 또 활짝 피고 금방 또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물꽂이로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이렇게 물꽂이로 다시 뿌리를 낼 때는 물을 삼 일에 한 번씩은 갈아주면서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어, 하엽진 부분은 좀 떼내고요. 제가 분갈이를 그대로 해주는데 이 화분에다 심어서 키웠었는데 처음에는 사이즈가 많이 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엽이 자꾸 지다 보니까 조금 사이즈가 작아졌는데요. 이제 건강하게 잘 자라줄 것 같습니다. 어, 흙은 그대로 제가 많이 버리지 않고 썼고요. 분갈이 흙은 팔 대 이로 해서 저는 항상 심어주고 있습니다. 분갈이 흙은 팔 대 이로 해서 저는 항상 심어주고 있고요. 새로 나온 뿌리가 흙 속에 잘 묻힐 수 있도록 조금 깊이, 목대를 깊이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안쪽으로 좀 밀어서 넣어주고요. 분갈이 흙은 저는 거칠게 해서 항상 심어주고요. 어, 또 마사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벼운 난석을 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주로 가벼운 난석을 쓰고 있고요. 여러 가지 배합토를 같이 섞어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갈이 하실 때, 어, 반드시 또, 어, 섞어서 해줘야 될 게 계피가루입니다. 계피가루는 살균도 해주지만 흙 속에 병해충이 오지 않도록 또 해주기 때문에 저는 항상 계피가루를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계피가루는, 어, 시중 마트에 가도 있죠. 하나 사다 놓고 쓰면 오랫동안 씁니다. 어, 소량만 섞어서 해주면 되고요. 많이 섞을 필요는 없습니다. 새로 나온 뿌리는 다치지 않도록 살살 해서 심어주고요. 이렇게 심어주고 나서 물관리는 일주일 후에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지금 새로 나온 뿌리가 있기 때문에 물을 조금 빨리 주는 게 좋고요. 첫 물을 일주일 후에 주고 나서 어, 그 이후로는 이, 삼 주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주면서 키우면 됩니다. 이게 핑크 플로라이고요. 핑크 플로라가 아주 예쁜데 가격도 조금 있는 편이나 군생은 가격이 조금 더 있죠. 그리고 외두는 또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핑크 플로라도 이렇게 한번 키워보면 힐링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제 새 뿌리가 나왔으니까 물도 잘 흡수를 할 거고요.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줄 겁니다. 봄, 가을에 성장하는 품종이고요. 어, 이렇게 물듬이 가을부터 봄까지 어, 라인선이 빨갛게 물이 들고 뒤쪽 이렇게 보면 끝부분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제가 얘기를 늘 하지만 여름 장마철 비가 많이 내릴 때는 물을 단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핑크플로라 이렇게 새 뿌리를 내서 분갈이를 해 봤고요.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외두가 예쁠 때도 있고 또 군생이 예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저는 군생에 좀 눈이 많이 가거든요. 왜냐하면 군생이 이렇게 어 조금 넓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 예쁩니다. 그래서 어 요즘 저는 군생을 조금 많이 키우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약을 다 해주고 살충제를 제가 하는 걸 보여드렸죠. 오늘 오전에 어 이제 물을 다 줬습니다. 한번 위에서 물 샤워로 한번 싹 뿌려주고 어 그렇게 해 놓으면 이제 잎장에 묻은 어 약 성분이 씻겨져서 흙 속으로 조금 들어가서 또 흙 속에 어 깍지벌레나 이런 게 있다면 박멸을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기 때문에 저는 어 약을 하고 나서 반드시 그 다음날 물 샤워를 한번 다 해주는데요. 또 하나의 이유는 잎장에 하얗게 묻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약이 하얀 그런 성분이 있기 때문에 잎장에 하얗게 얼룩이 지죠. 그대로 두면 보기 싫기 때문에 또 그것도 없앨 겸 해서 저는 그 다음날 아침에 물을 다 주는 편입니다. 물을 주고 나서는 반드시 물을 다 털어줘야 되고요. 그렇게 관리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약을 이제 살충제를 다 했기 때문에 올 여름은 또 무난히 넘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병해충이 그렇게 쉽게 오지는 않을 것. 그리고 병해충이 와 있더라도 약을 하고 나면 또 박멸이 되기 때문에 깍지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드러나지 않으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어, 살균제보다는 어, 살충제를 그냥 한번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죠. 오늘 이렇게 또 아침에 물을 다 주고 나서 이렇게 깨끗한 모습을 또 보니까 이렇게 힐링이 되기 때문에 늘 다육이를 보면서 그렇게 즐겁고 행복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육이는 병해충이 오기 전에, 깍지벌레나 응애가 생기기 전에 미리 약을 해 주셔야 훨씬 더 예쁘고 깨끗하게 크고요. 그리고 병해충도 쉽게 오지 않습니다. 예, 여름에는 이게 벌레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아파트에서 키울 때도 거미도 많이 오고, 그리고 창문을 열어놓으면 또 알게 모르게 어, 그렇게 어, 벌레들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또 농장이나 어, 밖에서 다육이를 들여왔을 때 깍지벌레가 또 있는 경우 쉽게 또 금방 어, 번지기 때문에 어, 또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약을 해주면 어, 안심하고 또 다육이를 키울 수가 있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육이 관리 잘 하셔서 힐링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